요즘 유일하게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곳. 우리 집. 그래서 집안만큼은 지구상에서 가장 깨끗한 청정지구가 되어야 합니다. 놀이터에서 데려온 작은 먼지들도, 퇴근길에 같이 따라온 세균과 바이러스들도 퓨리케어는 아주 집요하게 잡아내죠. 잠깐, 나쁜 공기가 밖에서만 들어오나요? 집안에서 이렇게 수시로 나빠지는 공기도 퓨리케어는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댕댕이가 새 가족이 되어도 필터만 교체하면 끝! 업가전이니까 언제든 펫 공기청정기로 쓸 수 있죠. 이제 청정가전을 넘어 Safety 가전으로. LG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니까 오늘도 믿고 숨 쉽니다. LG퓨리케어 오브제컬렉션.